전국의 에코캐빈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코캐빈 대표 김재현입니다. 오늘은 보시는 바와 같은 제품이 이천십칠 년 국내에 들어와서 강원도 쪽에서 어, 캠핑하우스로 이용하다 칠 년 된 제품을 리모델링하여 영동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 요청하셔서 내부 수리 및 어, 버닝우드 히터를 달고 어, 북유럽 사우나로 어, 새롭게 탄생할 캠핑포드 사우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아, 새롭게 에, 오일스텐을 아, 이쁘게 단장하기 전에 아, 본 제품을 샌딩을 하여 이렇게 오일스텐이 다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하였고요. 하단부에도 마찬가지 새롭게 샌딩을 싹 한 후에 흑갈색, 흑갈색 오일스텐을 이렇게 아, 싹 새로 어, 입혀 보았습니다. 다음 어, 앞에 있는 방입니다. 원래 이 하우스는 캠핑장에서 캠핑장을 찾는 고객님들이 저 뒤에 침실, 이 앞에 놀이공간, 그리고 이 전면부에서는 음식을 취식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셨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 전기 판넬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물론 지금 이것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불어서 캠핑장을 찾는 모든 분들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예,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런, 예, 창 외부 보호대를 이렇게 구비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에는 원래 저 뒤에, 에, 캠핑하우스 침실로 사용하던 공간에 설치되어 있던, 어, 에어컨을, 에어컨을, 어, 전면, 어, 앞방으로 옮기고 가스를 충전하여, 어, 사용토록 하였으며, 여름에도 이렇게 기거하기 편하게 방갈로식으로 이렇게 사용토록 하였고요. 캠핑장에서 곳곳에, 에, 스위치 내지는 콘센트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은 그대로 어, 살려 놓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없던 리모컨도 구매해서 이렇게 새롭게, 어, 에어컨을 사용토록 하였고요. 다음은, 어, 후면부에 위치한 방의 구조로서 이렇게 버닝 우드 히터를 설치하였고요. 더불어서 좌우측에 의자, 그리고 헤드레스트, 그리고 바스켓, 물통, 그리고 십오 분마다 어, 교체할 수 있는 모래시계, 그리고 내부에 섭씨 및 화씨, 그리고 아로마 향을 넓게 이렇게 퍼뜨릴 수 있도록 아로마 용기까지 좌측에 있는 의자입니다. 네. 문을 닫았을 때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런 모습에, 예, 여러분도 현재 에코캐빈이 보유하고 있는 중고 제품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내부도 마찬가지 샌딩을 싹 하고요. 곳곳에 어찌됐든 실리콘으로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이런 작업을 필히 하였고요. 이런 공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아늑하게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외부로 나오게 되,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창, 창살까지, 창살까지, 예. 나무는 이렇게 샌딩을 하게 되면은 원래 모습대로 살아나기 때문에 다시 새 제품이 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외부의 모습 자체가 험하거나 뭐 이러지는 않고요. 다만 아, 지금 본 제품의 외부 모습입니다. 하단부에 이렇게 샌딩을 싹 하고 샌딩을 싹 하고 이렇게 어, 흑갈색, 흑갈색 예, 올스텐을 칠했죠. 이런 이것은 시골이라 이렇게 모내기 하기 위해서 이양기 모를 싣고 가는 소리도 들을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에어컨 실외기 그리고 분전반을 이제 새로 이렇게 만들어서 실외기가 안으로 들어가고 분전반을 통한 내부에 전기장치를 사용할 수 있겠고, 저 멀리 이렇게 연통이 설치되어 있으며 에어컨에 사용하는 이제 물이 이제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뽑아 놓고요. 이렇게 좌측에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활용토록 해보았습니다. 자, 내일 아침 여덟 시면은 이 제품은 카크레인에 실려서, 어, 영동으로, 영동으로 출발합니다. 자, 사우나의 모습. 자, 그러면, 어, 이와 같이, 에, 사우나의 모습으로, 어, 에코캐빈에서 계획하고 있는 집은, 어, 지금 빨간 거, 빨간 모습이에요. 집. 이것은 전면부가, 아, 구 제곱미터의, 어, 바베큐 하우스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어, 사우나 할 수 있는 공간이죠. 오히려 지금 이 모습보다 이게 더 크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 점 사 폭에, 어, 후면이 사 점 팔 미터이고요. 요거는 구 제곱미터, 약 삼 점 육 곱하기 삼 점 육의 뒷부분으로 이 곱하기 이에 해당되는, 어, 정사각형의 그런 집들이 보이는 집인데요. 요 집도 지금 요 집처럼 화려하고 멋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어, 리모델링 및 세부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 원하는 위치에, 어, 에어컨을 달아드리고요. 이런 부분으로, 예, 좌측에 창, 우측에 창, 그리고 전면부에, 전면부에 이렇게 사우나를 설치할 수 있어서, 이것도 사우나 설치하고 내부는 방갈로로, 원래 유럽에서 사우나로 활용했던 것입니다. 이게 이제 외부로 그 연결되는, 예, 공기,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도 외부로 연결되는 공기, 예, 요러, 요러한 제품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다음은 저희 에코캐빈에서, 에코캐빈에서 실제, 실제 리모델링에서 사용하고 있는 리모델링해서 사용하고 있는 캠핑 오발, 캠핑 오발 사우나입니다. 이것은 전면부가 사 미터고요. 요 후면부가, 후면부가 사 미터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어떻게 꾸미느냐, 어떻게 꾸미느냐. 일단 요 외부에 오래된 그, 어, 올세는 다 제거를 하고요. 제거하고, 어, 깨끗이 샌딩을 한답니다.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앞뒤 폭이 사 미터이기 때문에, 앞뒤 폭이 사 미터이기 때문에 이 미터, 이 미터로, 어, 분리해서 가운데 가벽을 치고 가운, 정 가운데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을 하나 이렇게 놓고 사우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오래돼서 이렇게, 어, 관리를 좀 소홀히 제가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워터마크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샌딩을 통하고 외부에 실리콘 작업을 함으로써, 어, 말끔하게 여러분들 보기 좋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하우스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삼 점 육에 삼 점 육, 실질적으로 삼 점 육에 한, 어, 삼 점 한 삼 크기 정도 되는데 하우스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저 중간에 한쪽에는 사우나, 한쪽에는 화장실 이렇게 놓고 활용할 수 있도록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밖에는 원테이블 놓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자, 다음은 우리, 아, 에코캐빈의, 에, 가족들이 방갈로로, 방갈로로 이용하고 있는, 방갈로로 이용하고 있는, 어, 현지에서는, 어, 이 공간 가운데에, 가운데에, 에, 바베큐 그릴을 설치함으로써 바베큐 하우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초 이곳은, 어, 강원도, 어, 캠핑장에서, 강원도 캠핑장에서 바베큐 그릴 없이 그냥 수입해다 라 해서 이렇게 방갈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 불과 얼마 전에 이렇게 에코캐빈 칠 호실, 퇴실은 열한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캠핑장에서 활용했던 캠핑 하우스입니다. 요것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서 내부에서 방갈로를 활용하고 있는데, 물론 이 모습 그대로 갖고 가셔서 정원해 놓고, 어, 방갈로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 여기에다가, 어, 난로를 수입해서 버닝우드 히터를 수입해서 저 위에 구멍을 뚫고 가운데, 에, 어, 버닝우드 히터가 설치되고 주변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의자를 만들어 놓으면, 어, 그것이 또 일품이죠. 이렇게 해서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데, 이 크기는 가로 세로가 아마 삼 점 육에 한 삼 점 삼 정도, 어, 삼 점 삼에 삼 점 삼 가로 세로가 될 거고요. 어, 크기는 구 제곱미터, 약 삼 점 육삼 평 정도 되지요. 요러, 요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블라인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게 되면 모든, 어, 이렇게 블라인드를 제거했을 때 네, 이런 모습이죠. 자, 외부 모습입니다. 요거 마찬가지 지금 예쁘장한 분홍색으로 커버가 되어 있는데요. 어, 분홍색으로 커버되어 있지만, 어, 이것을 또 샌딩을 싹 해서 똑같은 색으로, 똑같은 색으로, 어, 여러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어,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런 공간 옆에 이런 야외 온수 욕조 사우나 핫터브 하나 설치해서 함께 사용하는 것도 매우, 어, 효율적이며 힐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캠핑 오벌 타원형에 해당되는, 아, 요 사 곱하기, 아, 사 미터 짜리를 실제 중앙을 분리해 가지고 에코캐빈의 에, 온 가족들, 에코캐빈 대표의 초, 중, 고, 대학, 또 사회적 모임, 뭐 알오티씨 동기 선후배 등등 모셔놓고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에코캐빈이 대표가 직접 짠 테이블에 앉아서 가끔 종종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요. 요 지금 똑같은 크기가 저렴하게 여러분들에게 보급될 수 있는 제품이 있으니까, 엄마 여기는 청개구리가 한 마리가 이렇게 있네요. 어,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조그만, 어, 출입문, 그리고, 어, 버닝 할 수 있는 토치와 부탄가스 좌측에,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어, 맥주를 마실 수 있고요. 저 더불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정가운데에, 정가운데 이렇게 히터가, 버닝우드 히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음으로써 요 공간 내에는 약간 좌측에 다섯 명, 우측에 다섯 명 해서 한 열 명 정도가 이렇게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 사 곱하기 사 미터 요거를 커버할 수 있는, 커버할 수 있는 땅, 전원, 네, 대지가 있으시면, 어, 대지가 있으시면 요 제품을 제가 강력히 강력히 추천합니다. 즉, 저 멀리에 저 멀리에 아, 노란색 황토색으로 되어 있는 제품과 본 요 제품이 똑같은 제품이에요. 똑같은 제품인데 저렇게 안에 아무것도 설치되어 있지 않는 것을 이렇게 중앙 분리를 함으로써 사우나로서 거듭나는 그러한 어, 캠핑 오벌, 오벌이 타원형이라는 뜻이죠. 배럴은 원형, 원통 이 뜻인데 캠핑 오벌 사우나를 여러분들이 체험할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이러한 공간 옆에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오벌 형태죠. 어, 길이가 백구십 센티미터, 좌우 길이가 백이십 센티미터. 이거는 external, 즉 외부에서 화력을 공급해서 어, 하는 야외 온수 욕조 사우나입니다. 저쪽 거 저기 저쪽 거 보이시는 거, 저거는 internal internal burning wood heater system, 즉 내부에서 불을 땜으로써 어, 내부의 에, 온도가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즉 저거는 화력이 외부에서 뗄 수 있도록 되어 있지만 요거는 이렇게 내부에 이렇게 내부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뜨거운 여름이 곧 다가올 텐데 웬 사우나냐고요? 아, 사우나 매니아들은 어, 계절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또 지금 어, 비계절이기 때문에 에코캐빈에서는 이러한 제품들을 저렴하게 저렴하게 아, 구비 아, 해서 여러분께 보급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하나는 삼각형 모양의 요 위그암, 제품명은 위그암인데 이게 이제 캠핑하우스 목적으로 어, 수입을 해와서 어, 일단 이 내부도 마찬가지 사우나로 개비를 했다가 아까 저 캠핑포드에 난로가 필요해서 난로를 띄고 난로를 떼어서 교체로 해놓은, 그래서 실제 지금 모습은 난로가 해체된 모습으로 이렇게 빵꾸만 뽕 뚫어져 있는데요. 저 후부에 후면에 난로가 설치되어 있었고 좌측 우측 요런 모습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가 되는데요. 만약에 요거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 뒤에 저 뒤에 공간에다가 버닝우드 히터를 수입해 가지고 여기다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샌딩 싹 하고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다양한 형태로 생긴 어, 하우스인데 오벌이냐 포드냐 또는 삼각형 텐트 모양이냐 원형이냐 이런 부분으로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렸고요. 여기는 에코캐빈 본사 전시장이랍니다. 자, 그럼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